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뭐 늘 정상적인 술래잡기를 한 건 아니지만 오늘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최첨단 수송 어쩌고.
모르셨죠? 여기 두 명의 사람이 있다는 사실.
오, 뭐야?
Oh my god. Who are
오,
오, 뭐야?
<laughs>
뭐야?
아,
you?
여기
뭐였지?
뭐야?
사람이 두 명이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안에 이 책은 다시 반납하고 이 왼쪽에 책을 다시 가져가겠습니다. 이 업데이트된 책을요.
네.
이 책을 어휴 이 책을 이제 우클릭하시면은 여기에 참나무 돌 양털 뭐 이렇게 이 종류의 블럭들로 변신을 해서 오늘은 숨을 수가 있고요.
네.
참나무 돌털이요?
얍.
네?
네?
참나무 돌 양털 풀 흙 목재, 네. 아무튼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냥 숨는 게 아니라 또 이런 블록에 가서 붙을 수 있게 이 중력 모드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나뭇잎을
내가 붙어볼게. 얍. 하늘에 붙어볼게.
그렇게 가면 죽어. 덕개야. 낙뎀 있어 이거.
천국 가겠네.
네.
잘 가, 덕개야.
아.
즐거웠어.
아씨, 얘는 왜 이래. 이렇게 위쪽으로 착 붙는 거는 나뭇잎 같은 걸 변신해서 하면 좋겠죠?
아.
한번 해보실래요, 이신씨?
오, 스파이더맨이다.
아니 그 나무 말고 나뭇잎.
어.
그나 말고 나뭇잎.
<laughs> 야,
아.
그치 그치. 저렇게 해서 저 안쪽에.
와, 진짜 감쪽 같다.
어 감쪽 같다.
아.
와 하나도 모르겠다.
감쪽 같아.
<laughs> 활로 쏴버리고 싶네.
야, 너 이거 네가 알고 보니까 지금은 보이는 거지.
<laughs>
이거 이런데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가 보면 몰라 절대.
아, 그러네?
그니까.
그러니까 정확히 보면 약간 그 나뭇잎 울타리 같기도 하고.
모른다니까. 이게 진짜
그니까.
<laughs> 어,
이따가 막 넓은 맵에서 여기저기 찾아야 될 때는 안 보일 거예요.
예.
그래서 술래한테는 보면은 이제 중력을 바꾸는 힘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그 판에 딱 한 번 쓸 수 있고,
맞아요.
아하.
얘는 이제 오늘 발광 대신 들어간 아이템으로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이제 중력을 풀어버려요. 그러니까 나무 같은 데 붙어있다가 이제 떨어져가지고 들키고 막 그런 거겠죠?
아, 그러겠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막 높은 곳에 올라가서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활을 주고요. 그리고 다이아검 뭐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줍니다. 이거는 이제 술래 아이템. 술래는 오늘 최첨단 수동 시스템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뽑으세요 여러분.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어, 수현이.
수연이네.
어?
어.
수현이 술래.
그 나라고? 아 나라고? 아. 그래 나 술래.
수현님 여기 가져가세요 여기.
돈이 뭔 줄 알고 뽑은 건데?
그냥 뽑았어.
뽑아서 뭐 무슨 색깔 나오면은 술래인 줄 알았나봐. 일단 수현이는 그러면 뺄게요. 다음 판 술래는 안 되니까.
예.
네.
수현씨 축하합니다. 첫 번째 판 술래.
와 나 술래야.
와, 첫 번째 술래다.
능력을 바꾸는 힘.
템도 수동이야.
화살.
<laughs> 씨.
오케이.
화살은 요즘
다 가져갔죠?
예.
네.
네.
첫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자.
오케이.
어, 맞다.
우와!
아, 이런 맵에서 하는 거구만.
오.
아, 이런 맵에서 하는 거야?
우와. 야, 이런 맵에서
찾기
아.
하면 어떻게 찾지, 이거?
힘들겠다.
야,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이건 빡센데?
리얼?
지금 숨으면 되나요?
우와.
에.
왜 말투 왜 저래?
정말?
지금 숨으면 되나요?
아, 네.
그러니까 방송 말투,
킹받네요.
우와, 되나요?
방송 말투.
Up, down.
어.
이거 죽나?
<laughs> 죽었는데.
어? 탈락 아닌가요?
탈락, 탈락!
탈락!
아, 봐줘.
<laughs>
한 번만.
탈락 아닌가요?
준비 시간이잖아.
언제까지 준비 시간인데요?
Up, down.
아, 좀만 기다려요.
아.
4분 30 초죠?
Up, down.
예.
오케이.
아, 잠깐만.
저 혹시 그 술래가 직접 움직여야 되나요?
아! 죽을 뻔했어, 씨.
30초 되면?
됐다.
미친.
에이, TP 해주겠지. 어, 해줬네.
이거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야, 너 찾는다.
중요. 에이.
야, 왜 이렇게 넓냐?
오케이, 나는 잘 숨은 것 같아.
야, 벌써 찾는다고?
이거 내부 들어갈 수 있어요?
내부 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제가 내부에 숨었거든요.
나오세요.
<laughs> 그렇다네요.
네.
예, 확인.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아이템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숨으신 분들 아시죠?
아, 아이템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보이기 때문에.
아이, 어떤 멍청이가 아이템 들고 숨어 있어요.
내가 이걸 말 안 했으면 미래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그래.
진짜. <laughs>
어.
뭐 닥터 스트레인지요?
<laughs> 리얼.
수현이 보신 분? 수현이 보신 분?
저 한 두 번 봤어요.
어.
저 아까 봤어요.
나도.
저 한 3번 봤어요. <laughs>
저한 다른 어.
야, 수현아, 일단 시야를 좀 멀리하고 약간 좀 이질적인 거를 활로 쏴버려.
누가 아까 이거 못 찾냐고, 누가 못 찾냐고 물어본 사람 어디 갔냐?
어. 나는 아니었어요, 참고로 그거.
오케이.
그거 참고로 저였어요.
아니, 진짜 안 보이네?
<laughs> 아니 좀 너무.
어, 야, 나 지금 멘붕 왔는데? 아니.
아, 침착해요. 아직 3분이나 남았어, 수현아.
아, 형 침착해봐.
근데 맵이 너무 넓긴 해.
쟤 뭐하냐? 중력이라도 풀든가.
중력을 풀어. 근데 이렇게 푼다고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
<laughs> 저기 있다!
뭐야.
찾았다!
나는 푸니까 더 잘 숨어졌는데 고맙다, 수현아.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사람들이 내 화면을 봤으면 좋겠다. 내 화면만 보고 한번 찾아봐요. 나 지금 몰래카메라 당하는 느낌이라니까?
<laughs> 진짜 수현이 당황했는데, 진짜로.
아, 그 옛날 생각나네.
아니.
나 숨바꼭질 몰래 카메라 당했을 때.
야,
근데 형 이거 진짜 숨바꼭질이야.
우리끼리는 탭 눌러서 봐도 되지, 누군지.
몰카, 몰카, 몰카?
와, 다 똑같네, 3명이.
어. 와, 이러니까 못
<laughs>
아, 그러네.
찾았구나.
아, 이 맵의 약간 기본적인 특성상,
몰카, 몰카, 몰카?
어.
이게 좀, 오케이.
저거 덕개인가 또닌가 누군가?
야, 1분 됐을 때 본인 뭐로 변신했는지 알려주기?
그래?
그래?
어?
뭘.
근데 이거 알려줘도 못 찾음.
참나무겠지 뭐.
근데 이 정도로 못 찾는다고? 지금
야, 근데 이거는, 야, 이거 우리 몰래카메라 아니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아니, 진짜 안
안 보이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저거?
근데 진짜 그 정도 급이긴 하다, 진짜. 얼마나 힘들길래.
아, 근데, 아, 형 내 앞으로 한번 지나갔어.
아이, 그랬겠지. 아이, 그랬겠.
어제 수현아 활 그제 무한이라고 하더군? 그냥 수상한 막 쏴봐, 그냥.
어. 한번 쏴볼까?
형이 자세히 봐봐, 그 좀.
그냥 막 쏴. 막 쏴. 뭐 아니면.
모두 그냥 말만 그럴듯하게 하고 있다. 전부 다 알고 있는.
내가 꼭 너네가 술래가 됐으면 좋겠어, 나는.
그러니까 이거 공감을 해줘야 돼. 이게 술래가 한 번 더 돼가지고 누가.
어.
그래야 약간 좀 이해가 되지, 이게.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너무 잘 찾으면 수현이 뭐가 되는 거예요?
나 목재야 형. 참나무 목재.
나도.
어, 나도 목재야.
난 원목. 난 참나무 원목.
뚫루나만 원목이고 다 목재일걸? 어.
이신 씨는 뭐죠? 어, 내 앞, 어?
돌아다니고 있어요.
얘 진짜 돌아다니고 있는데?
오.
오! 오! 수현이 형 찾았어.
따라라라란 따란
수현이 형 찾았어.
으아.
따란 따란
으, 쟤 죽는다!
으.
딴딴
목재 하나 죽는다!
죽는다!
따라라라라란 딴딴
죽는다.
아,
딴딴 따단
죽어!
뛰어.
그냥 죽어줘 이 사람아!
따단 따라라라란 뜨른 뜨른
와, 또
<laughs>
뜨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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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르르르른
죽였다. 아.
<laughs>
따라라라라란 따란 따란 따란
아니, 내 옆.
형! 형, 내
따라라라란
와.
앞 지금 3번 지나갔어, 수현이 형.
따란 따란 따란.
와, 나 진짜 너무 빡쳐.
<laughs> 아니, 개웃겨.
와.
형, 와볼래, 수현이 형? 나한테?
아, 지금 뇌가 너무
얘다, 얘 너구나.
와, 야,
아파.
형, 나한테 와봐.
야, 근데 얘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와.
형, 와봐. 형, 내 앞에 4번 지나갔어.
어디에?
아니, 나 진짜 뇌가 너무 아파 지금.
아.
아니,
오.
와.
내 앞에 진짜 오늘 5번 지나갔어, 수현이 형.
<laughs>
와, 여러분 꼭 술래 한번 돼 보세요 진짜로.
아니, 수현아, 나 어디 있었냐면 너가 계속 지나다녔거든, 진짜? 내가 보여줄게.
어, 아 그랬겠지. 내가 이 맵을 다 돌아다녔으니까.
여기! 아니, 여기 있었어, 나 여기. 위에.
안 보여 그거 진짜로. 내 화면 봐.
아, 개웃기네.
소름 돋네.
마지막에 한 3번쯤 왔다 갔다 하더라.
수현이처럼 다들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다 한번
맞아요.
맞아요.
해봐요.
리얼?
그렇게 콘텐츠가 망했고.
<laughs> 오케이, 그럼 두 번째 판 술래.
자, 뽑을게요.
수현씨가 뽑으세요. 네.
예.
예.
네.
와, 덕개!
누굴?
덕개.
개웃겨!
아, 쉽지. 아유.
나?
덕개.
진짜 열심히 숨어야지.
나도 진짜 열심히 숨어야겠다.
아니, 이거 제 생각에는 수현님이 주작을 한
예.
여기요.
게 아닌가. 버튼을 뽑은 게 아니라
버튼을 뽑았어요.
주작을 한 게 아닌가.
응, 버튼을 뽑았어요.
아, 뭐야.
법법법법.
두 번째 말이 쓸래도 좋대.
아, 맵이 좀 좁대.
아, 그래?
뭐라고요?
좁으면 좋겠네.
어?
아니, 근데 뭐 좁다고 다 잘 보는 건 아니니까 막 높은 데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 빡세게 숨어야지.
빡세게 잡아야지.
오케이, 시간 갑시다.
오케이.
숨으세요, 여러분.
예, 예, 예.
네.
이거 물도 있는 거 알지?
아.
<laughs> 뭐야.
근데 물 녹화 전에 제가 봤거든요?
오호.
예.
네.
물은 진짜 숨는 거 멍청한 사람인 것 같아요.
왜?
숨어봐. 내가 바로 바로 찾아올게, 물은.
근데 수중호흡 주시면 안 돼요? 물에 숨고 싶은데? 이거?
그니까.
3초 됐잖아요! 보내주세요! 뺑!
안 돼!
3초!
잠깐만요!
30초 됐잖아요! 30초 됐잖아요!
잠깐만요!
25초! 5초나 낭비됐잖아요!
어, 어.
24초! 23초! 오케이.
야, 이 맵 좁아서 괜찮아.
응.
이거 거의 다 물속에 숨었을 것 같은데?
물속에 누가 숨님해?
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반항 심리가 있거든요.
그건 너지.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디지?
덕개가 날 모른다.
난 덕개 한 5번 봤어.
<laughs>
이건 뭐세요?
어!
어?
이건 뭐세요?
컷!
왜 그러고 계세요?
<laughs>
뭐지?
이건 또 뭐세요?
와!
뭐야, 또 발견했어?
그래비티!
헐.
어! <laughs> 잘 있어. 난 찾지 마, 이제.
<laughs> 언제 내려올 거야?
<laughs> 어? 안 내려가?
안 내려와?
활사, 활사. <laughs> 뭐야?
아! 공기가 부족해서 죽었어!
<laughs>
이거 수현이 형 왜 못 찾았지?
<laughs>
아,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어.
와! 진짜 잘 숨었다, 쟤.
<laughs>
<laughs>
야, 나와. 야, 나와.
야, 어떻게 찾아, 이거?
어떻게 찾았어?
와, 어떻게 찾냐?
아, 나와. 아, 진짜.
어떻게 찾았어?
야, 이거 보여, 그냥.
야!
능력 안 써도.
야, 이거 몰카자!
아, 그래?
야, 이거 보여, 그냥.
와, 맞다. 이거 몰카네.
능력 안 써도. 이거 능력 안 써도 대충 보여, 그냥 눈에.
몰카, 몰카, 몰카! 와, 또니 잘 숨었네?
아,
칭찬받았다.
좋댄다, 저거.
나쁘지 않게 숨어있어.
이거 나무도 이제 슬슬 한번 봐야 되긴 하겠다.
<laughs>
<laughs>
선생님이 말하면 찾아서 죽인다. 나 죽으면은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거꾸로 뒤집기를 한번 써야 되나? 찾기가 어렵네, 이제 슬슬.
쓰는 건 나쁘지 않을 듯?
그치, 나쁘지 않지?
그렇지, 그렇지.
중력을 바꾸는 힘! 어?
쓴 거 맞아? 안 썼는데.
아니, 그 손을 거꾸로 안 대고 던졌어.
와, 한솔이 뭐야?
와, 깨졌는데.
<laughs> 이제 슬슬 다 어딨지?
<laughs>
발광. 발광 어떻게 하더라?
발광은 없어요, 오늘.
발광 없어요.
없어요?
야, 발광이 없지.
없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발광이 없어요? 어떻게 숨바꼭질.
<laughs> 어떻게 찾았지? <laughs> 아.
아, 맵이 쉽네.
그러니까 맵이 너무 쉽다니까?
나만 남았어?
한소리 숨은 위치 나쁘지 않은데, 진짜.
그지?
한솔이 형의 심리 파악. 어디 있을까?
근데 진짜
덕개 어딨지? <laughs> 덕개 베이로 올라갔다.
한솔이 형의 심리 파악은 정말 어렵거든.
I see you.
I see
아,
<laughs>
you.
저런 도발에 넘어가면 안 돼요. 저런 도발 같은 거에 넘어가면 안 돼요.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넘어갔다. 도발에 넘어갔다.
그런 도발에 넘어가면 안 돼요.
이미 넘어간 사람입니다.
10초 남았어요. 7,
개빡치네 진짜.
7,
6.
어디 계세요?
6, 5,
상승기를
어디 있어?
<laughs> 와, 나이스!
1, 땡!
예.
아!
와, 야, 한솔이 진짜 잘 숨었다.
와, 진짜 이거
아, 어딨어?
더 이상은 물속에 없을 거라 생각했겠지?
그치.
피하기.
나의 보금자리가 있었다고?
이 배 밑에 있었다.
어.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있었구나.
어허? <laughs>
심지어 옆에 지나가긴 했어.
맞아.
아, 그러네.
어, 맞아.
내가 지나간 데네.
으흠.
아, 아쉽다.
나이스. 야, 그래도 잘 잡는다, 덕개야. 맵이 좁긴 했지만 그래도 잘
그니까.
아, 진짜 이게
잡는데?
잘했네.
수현이 형이 못 찾는 거라니까.
잘했네.
음. 야, 너 꼭 그 맵에서 한번 해 봤으면 좋겠다.
오케이. <laughs> 야, 덕개야, 네가 뽑아라.
<laughs>
아, 오케이. 제가 뽑겠습니다, 이번
오케이.
네.
술래.
어?
아!
아이.
아.
헐.
야!
아, 얘가 나오면은 수현이가 할 말이 많아지죠.
아이 잠시만. 어 나이스!
<laughs> 갑시다, 갑시다.
근데 돈이면은 좁은 맵에서 해도 될 것 같.
야, 또니야, 뛰어다니자.
그래.
나 변신 안
<laughs>
<laughs>
써도
변신 안.
변신 안.
되겠어.
이신이 벌써 입터네.
야, 변신 안 쓰고 그냥 대충 높은 위치로 해두면 못 오는 거 아니야?
오.
오케이.
오케이, 난 해보고 싶어 해봐야지.
갔어, 갔어? 어, 갔네. 보내주세요.
아, 맵 좀 구경 좀 할까?
어.
맵 뭘 구경해? 아까 했던 맵이잖아.
아니 좀 제대로 구경 못했어.
와, 맵 진짜 예쁘다.
제대로 숨어야지 또. 아!
아!
아이. <laughs> 쟤 왜 죽어?
죄송.
쟤 왜 저래?
그런 거가 또 높은 데 숨었구만. 오!
오케이.
왔다! 나 왔어.
누나 활로 맞춰봐 나.
<laughs> 쟤는 피하기 게임 하는데 혼자?
<laughs> 피해줄게. <laughs>
<laughs>
야, 일단 세상을 좀 살펴볼게.
아 누나 나 여기 있잖아. 나 안 보여? 나 변신도 안 했는데.
어디?
하늘 위에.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어. 저 잡아봐.
아니, 그러지 마! 너 변신해. 너 날 무시하는 거야?
아 최대한 내가 낮게 저공 비행할게 누나. 누님 뭐해요? 거기서?
<laughs> 아니구나.
예.
야! 너 그러다 죽어.
예. 아 죽여보던가.
누구야?
어, 씨.
<laughs>
얘 이신이구나. 어, 끄덕이네.
<laughs> 고개 끄덕이는 거 봐.
아, 나뭇잎이구나.
어, 보여?
돈이 이쪽으로 오면 4명 바로 잡는다.
아, 진짜? 거기 어딜까? 잠깐만.
여기 있네.
아니, 지금 이쪽에 하나 있고.
아니, 미친! 좌표 부르지 마!
<laughs> 좌표 뭐야? 누나 숨지 마. 안 보여 누나.
나 안 숨었어.
숨지 마! 맞서 싸워!
어딨지?
마소서 뭐 하는 거야, 또니?
어디 갔지?
어디 간 거야?
나 안 숨었어. 나, 어! 여기 있다! 미친! 누구야? 아니구나.
<laughs> 뭘 본 거야 누나?
아니.
자 누나 어딨어?
아, 어딨어?
나 근데 저 마음을 알아서 마냥 편히 웃을 순 없어.
야, 저기 있다. 미친 것. 씨.
크크크.
씨.
<laughs>
미친 것이라뇨. 말 이쁘게 하세요, 또니님.
야! 이! 죽어! 죽어! 죽어!
아, 잠깐만. 미안해.
누나 죽었어. 떨어져 죽었어.
오, 쇠 죽었다.
<gasps>
오, 쇠 죽었어.
야, 어딨어, 니네.
그 라돈 언제 잡을 거야?
이게 어렵다니까.
저기 앞에서 잡아주세요 하고 있는데.
아니, 나도 못 잡겠어. 너무 빨라. 그거 써봐야겠다. 미친 것들. 너는 다 죽었어.
그걸 양손 들게 하다니까 또 던졌네, 쟤.
아, 그거.
아, 진짜.
근데 내가 그거 써봤잖아.
와, 내 발 밑에 또니.
예.
네.
어, 저기 있다! 미친!
잠뜰 진짜 와.
너 저기 바퀴벌레처럼 돌아다닌다. 어딨어?
저기도 있었는데 저걸 못 봐? 봤다, 봤다, 봤다.
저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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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갔지?
그 제 앞에 누구야?
거기,
어 뭐야?
어, 아, 여기 있다! <laughs> 죽어!
야, 천천히 때려야지.
오, 오, 잘
어.
어 나이스.
쐈는데.
<laughs> 아니 나 진짜 지금 너무 어이없는 상황인데?
왜? 왜, 니 뭐 어디 있는데? 기다려봐.
잠깐만, 설마.
설마 내가 땅을 밟고 있나? 덕개를? 아니구나.
와.
야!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아!
와.
<laughs> 진짜 못 찾아?
아니야!
또니!
아니, 나 지금 위치 발견했.
야!
잠깐만, 한 명 더 있었구나.
또니 나 여기 있어!
이거 나 아니야!
한 명 더 있었구나.
또니 나 여기 있어!
아, 나도 몰랐네, 저거.
나한테 시간을 다 줘!
또니!
아오, 누나.
또니 나 여기 있어!
<laughs>
와 나 진짜 방금 소름 돋았어.
아, 진짜 개웃기다.
아, 근데 방금 나도 못 봤다. 아, 또니나 시점에서 봤는데 잘 안 보이긴 하던데?
아, 나 녹화.
여러분, 막판 합시다. 근데 수현이 또니 수준이네.
예.
또니도 2명 잡았거든?
아 그래?
아, 나 두 명 잡았어?
어.
와, 다행이다.
또 이 맵에서 하면 안 돼요?
응?
<laughs>
<laughs> 또 여기서요?
<laughs>
에이, 준비한 맵이
또 이 맵에서 하면 안
에이, 준비한
있는데.
되죠?
맵이 있는데. 또니 일부러 봐준 거 아니지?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어.
나 진짜 농담 아니고 일부러 저러는 줄 알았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진짜 못 봤어.
또니가 뽑아.
아.
오케이. 마지막 술래는 과연?
보자.
이신일 것 같아, 느낌이. 어휴!
오케이, 나구만. 나 해보고 싶었어, 이거.
어우, 야, 쟤 위험한데?
왜? 나
아, 나도
와, 신맵인가?
못 찾을 수도 있지.
가자, 가자.
맞아, 여기 템 가져가. 여기 상자에 있어.
얍. 아, 근데 뭔가 긴장되네, 술래가.
오.
오.
오!
<laughs> 술래가 긴장되는데, 이거.
오!
오, 맵이 미쳤는데?
아, 잠깐만, 안 좋다. 뭔가 마지막 맵이 가장
아니야, 아니야.
와,
빡센가 봐.
그렇게 안 어려워 한솔아.
미쳤다.
아, 그래?
아닌가?
아, 나한테 좋다는 건가?
그래? 내가 이 맵 걸렸으면 멘붕 왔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어디 숨냐, 근데?
살려주세요!
나 눈을 크게 떠.
일단 나는 절대 못 찾을 듯.
뭐지? 얼마나 그런 거지? 오케이, 가자! 어디 보자.
아이고.
이게, 잠깐, 맵이 또 이게 좀 있네?
저기 흙이 애처롭게 돌아다닌다.
아. 좀 약간 내가 보니까 이거 좀 침착한 마음가짐으로 이걸 찾아야 돼. 왜냐면 이게 좀 급하게 찾으면 힘들더라고, 평소 술래잡기처럼.
응.
어 맞아, 맞아.
침착한 마음가짐.
침착하게.
그 왜 당신이 침착하세요?
아, 근데 잠깐만.
떨어져갖고 침착하게 숨었어.
자, 발견했는데 잠깐만. 위에 있어. <laughs> 발견했는데 위에 있는데? 어딨지?
오늘 안에 찾으시는 거죠?
아, 찾았는데
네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 여기 있다. 곱게 주고 싶죠 그냥.
아, 한 번만, 한 번만!
예.
한 번만 맞아!
아니, 나 봐줄라 했는데 누나 떨어 죽었어.
아!
이거는 누나가 떨어 죽은 거야.
안 돼!
누나가 떨어 죽은 거야.
아, 내가 한 명 살렸다, 그래도. 모르겠다.
한 명 또 있었구나.
아, 레전드네.
어디?
내가 얘 살렸다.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 아, 내기. 아, 내기.
아니, 나 쳐서 날 죽였어, 제가.
죽였다고? 뭐지?
아니, 미친 사이코패스 아니야, 저거?
뭔 소리야?
공중에 매달려 있는 거 황수연이 쳤나봐.
아, 떨어뜨려 죽였나 보다, 저거.
어허.
저 이거 죽은 거예요? 술래한테 안 죽었어요.
죽은 거죠,
죽은
네,
죽은 거죠.
거긴 하죠.
죽은 거죠.
어!
와, 여기 있네.
아, 너무 재밌어.
이거 뭐야?
한솔아, 나의 공로를 잊지 마. <laughs>
미쳤냐?
<laughs>
와, 얘 잘 날아다니네. 나도.
잠깐만, 근데 이거 좀 찾기가 힘든데?
와, 야, 라더야 잘.
깡!
우와, 뭐야?
<laughs>
우와!
와, 뭐야?
박쥐 컷! 나무 박쥐.
와, 어떻게 봤어?
와.
딱 보이던데?
헐.
우와,
아, 근데 내가 좀 당황했어.
와, 진짜.
아니, 한솔이가 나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한솔이가 딱 보이는 거야. 그래서 바로 멈췄는데 조금 이상하게 멈췄어.
아, 근데 이거
아, 나도 또니전에서 연습 좀 할걸.
와. 얘 낙뎀 없이 떨어지는 거 봐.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나도 위아래 연습 좀 할걸. 와, 야, 이거는
와.
여러분들 너무 칭찬해주지 마세요, 진짜 쑥스러우니까.
여기 있다. 여기 아까 물소리가 들렸단 말이야, 누군가에. 여기가 아닌가? <laughs> 저 어딨지?
과연 난 나 내 심장 너무 떨려요.
그러니까.
아, 잠깐만. 아우, 내가 못 본 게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형, 나 심장이 너무 떨려 지금.
지금 급해가지고 지금?
형, 나 심장이 너무 떨려.
잠깐만. 아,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30초.
뭐야.
나 심박수가 너무 뛰는데?
오, 이 친구 뭐야?
잠깐만, 뭔가 여기 지나갔는데 방금?
오.
안 들키나? 어?
넌 안 들킬 것 같아.
와, 너무 아깝다.
뭐야.
와!
이씨님 도망가다가 자살했는데?
아, 지 혼자 죽었어, 저거. 너무 아깝다. 잘 튀었는데. 진짜 잘 튀었는데.
아!
우와.
어디야?
아, 못 찾았다.
안녕하세요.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여긴데! 덕개 여긴데! 나도 옆이었는데.
안녕하세요.
어디였어?
와, 미쳤다. 근데 덕개야, 이거 잘 숨었다.
안녕하세요.
진짜 잘
진짜 잘
여기 위에, 위에.
숨었다.
숨었다.
반가워요.
아, 아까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여기?
여기에서 이러고 있었어요.
와, 쩐다.
왔었어, 왔었어.
아,
와.
와, 덕개 잘 숨네.
그러니까.
아, 예, 좀 맞네요. 저랑 좀 약간 잘 맞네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 좀 신박하게 이렇게 또 블록으로 이거 뭐 막 하이픽셀이나 해외 서버나 막 이런 데서는 많이들 쓰는 방법이기도 한데 또 우리끼리 술래잡기도 하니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잠뜰이 누구야?
나
그러니까
진짜.
가운데 있는 애.
누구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또니 hi.
안녕.
지 혼자 이걸 또 체크하는 거 봐 저거.
아이, 아우.
이름 갈고 온 거 봐 저거.
아유 진짜.
<laughs>
아 진짜. 얜 누 아 티티레 광고하네.
난 나무님 마을 닌자 나무님.